감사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
반갑습니다. 정말 진정으로 참으로 격하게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뵙지 못했던 자발적 이별에 힘겨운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아직 완전히 종식된 것은 아니지만 자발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서 그동안 굳게 닫혔던 교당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우리 원불교의 최대 경절인 대각개교절을 목전에 두고 종교의식 중지라는 엄중한 상황이 해제됨에 따라 교당에 와서 법신불전의 기도정성을 다하고 대종사님의 법문을 가슴 깊이 새길 수 있는 법공양의 소중하고 은혜로운 시간을 허락하심에 정말 진심 어린 감사의 기도를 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교당에 오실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법당 입구에서 체온을 체크하고 방명록에 또박또박 신상을 기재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자체에서도 종교 행사의 재개에 따라 혹시 모를 감염 확산을 우려해서 초긴장 상태에 있고 직접 종교시설을 방문해서 방역을 위한 안전수칙 준수 여부를 확인한다고 하니 성숙한 시민의식과 원불교인의 위대한 공익심의 바탕에서 하루빨리 이 재난 상황에서 확실히 벗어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장기간 법회를 휴회하면서 교무와 교도 혹은 교도와 교도 상호 간에 서로 만남을 갖지 못하는 동안에 교당은 교당대로 교도님들 가정 가정마다는 우리가 서로 알지 못하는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교도님은 코로나십구가 막 발생하기 시작할 즈음에 가족들과 함께 중국 여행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 보니 국내는 코로나십구로 난리가 나 있었고 본인은 이제 잘 여행을 마쳤다는 생각에 며칠 후에 동네 목욕탕을 갔다고 합니다. 평소에 단골이라 중국을 다녀왔던 것을 다 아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교도님이 목욕탕 이쪽으로 가면 사람들이 저쪽으로 피해가고 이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피해가면서 본인을 자꾸 피해 다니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집에 돌아왔다가 다시 며칠 뒤에 그 목욕탕에 갔더니 종업원이 언니, 이제 우리 목욕탕에 더 이상 오지 마세요. 언니 때문에 우리 목욕탕 손님 다 떨어졌어요. 하며 손시레를 치더라는 겁니다. 이 교도님은 너무나 섭섭하고 억울한 마음에 집에 돌아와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내가 코로나 감염자도 아니고 또 중국이지만 우한에서는 멀리 떨어진 곳에 다녀왔는데 마치 감염자처럼 왕따 당하는 것 같아서 너무 억울했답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교당에서 문자가 오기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법회를 휴회한다고 하니 이 교도님 생각에는 교당에서마저 나를 감염자로 알고 법회를 오지 말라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서운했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다시는 교당에 안 나겠네요라고 다짐을 하고 단장님에게도 전화를 해서 나 이제 앞으로 교당에 안 나갑니다 했다는 겁니다. 단장님도 갑자기 이런 얘기를 듣고는 무슨 일인가 싶어서 다음날 교도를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로 마음의 상처가 커서 진짜 교당을 안 나올 태세였다고 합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도님 한 분을 잃을 뻔했구나 하는 생각에 정신이 번쩍 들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 만나지 못하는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오해가 쌓이거나 서운하거나 섭섭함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교도와 교도 간에 혹은 교무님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법회를 오지 못하는 교도님께 전화를 자주 드리지 못했다거나 그래서 서운한 마음이 있었거든 이제 이 봄바람에 다 날려버리시고 우리의 초심으로 돌아가서 교당에서 법회를 통해 더욱더 행복한 신앙생활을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랜 법회 후회에 종지부를 찍고 교당에서 만나기 전날 쉬어진 마음을 한 번 더 챙기는 의미에서 교도 사종 의무에 대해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원불교인이 되면 누구나 지켜야 하는 교도 사종 의무는 조석신고, 법회 출석, 보은헌공, 입교연원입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교당에 올 수는 없었지만 우리 교도님들 한 분 한 분 모두 가정에서, 일터에서 각자의 상황에 따라 사종 의무를 잘 지켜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코로나 십구 사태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종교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한 특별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나의 일상과 법회를 통한 교당에서의 신앙생활과의 관계, 꼭 교회에, 성당에, 절에, 교당에 가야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가? 종교에 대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해준 코로나 십구와의 싸움 속에서 미래사회의 종교는 어떤 모습일까에 대한 전 인류적 과제를 남겼습니다. 저는 교도의 사종 의무를 통해서 종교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 봤습니다. 종교시설은 종교의 신자가 실천해야 할 의무에 대해 학습하는 곳이라면 우리의 일상은 그 의무를 실천하는 곳입니다. 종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어느 종교에나 신자가 실천해야 할 의무조항이 반드시 있습니다. 종교에서 부여하는 의무를 잘 이행하는 신자는 그 종교의 모범적인 신자가 될 것이고 그 종교의 교리가 합리적이고 진리적이라면 모범적인 신자를 넘어서 훌륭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불교의 교도 사종 의무를 살펴보면 먼저 조석신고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두 손 모아 기도로서 일상을 시작하고 하루를 마치면서 역시 두 손 모아 기도로서 일상을 마무리하는 조석신고를 실천함으로써 일원상 진리와 내가 하나 되어가는 성숙한 날을 이루어갑니다. 두 번째, 법회 출석입니다. 법회에 와서 일원상 진리를 공부하고 일상에서 내 육근으로 실행하는 작은 원상을 원만하게 굴려가는 교당 법회와 일상에서의 법회를 잘 실천함으로써 역시 일원상 진리와 내가 하나 되어가는 성숙한 나를 세 번째는 보은헌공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네 가지 은혜를 입은 피은된 존재라는 교리에 근간한 사은신앙입니다. 보은은 내가 베푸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를 갚는 신앙행위이며, 헌공은 보은이라고 하는 신앙행위를 실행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교당에 오셔서 실행하는 헌공은 단순히 돈을 내는 것이 아니라 보은의 의지를 표현하고 실천하는 신앙행위라 생각하셔야 합니다. 나 하나의 보은행으로는 큰 동작을 만들 수 없지만 우리 모두 하나하나의 보은행이 모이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보은헌공은 은혜를 갚음과 동시에 새로운 복을 짓는 불공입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보은이라고 하는 신앙행위를 잠시 멈출 수밖에 없었던 아쉬움을, 복을 짓는 복전을 잠시 멀리 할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움을 내일 교당 오시는 길에 소중히 챙기셔서 조금이나마 달래보시기 바랍니다. 보은헌공을 실행함으로써 역시 일원상 진리와 내가 하나 되어, 되어가는 성숙한 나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입교연원입니다. 보은헌공을 물질적 실천이라 한다면 입교연원은 정신적 실천이며 중생제도의 거룩한 몸짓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속신고로 기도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고, 법회 출석으로 일원상 진리를 알 수 있게 해주고, 보은헌공으로 복전을 장만할 수 있게 해주는 구원과 제도의 첫걸음이 바로 입교연원입니다. 내가 부처되고 당신도 부처되는 이 세상으로 인도하는 입교연원을 실행함으로써 역시 일원상 진리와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가는 성숙한 나를 알고 느끼게 하는 교도 사종 의무를 실천하여 행복한 낙원세계 건설에 함께 하시기를 염원드립니다. 오늘은 가슴 설레이는 내일 법회 출석에 앞서 우리 모두에게 마음의 고향인 영산 성지 순례길을 함께 걸으시며 법회에 참석하는 마음을 챙겨보시겠습니다. 내일 반가운 얼굴로 뵙기를 고대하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온하는 일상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 띠루리 띠루리 띠 띠루리.